그렇다면 깜깜이 운영 중인 동주민센터 무더위 쉼터의 방역 상황은 어떨까요? 계속해서 이재용 기자입니다.
사회복무요원이 방문자의 체온을 측정합니다. 바로 앞엔 손 소독제도 마련돼 있습니다. 관리 대장에 따른 점검은 일주일 간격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출입자 명단을 기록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
출입자 명단 작성하는 건 따로 없나요?
출입자 명단 작성하는 거요? 아니 그거는 따로.
어차피 운영을 안 하는데 쓰, 쓰기에는 그래가지고 음. 왜냐면 이런 거 개인정보여서 실제로 운영을 하게 되면 저희가 다 할 건데 지금 운영 미, 미운영 단계여가지고.
방문자 간 이 미터 거리가 유지되지 않고 간혹 마스크 미착용자가 방문하기도 하지만 별다른 제재는 없습니다. 이 미터 이상 거리를 확보하기 위해 수용인원의 절반 이하로 운영하라는 서울시의 무더위 쉼터 운영 원칙도 마련은 돼 있지만 현장과의 온도차는 극명합니다.
실질적으로 카운팅한다는 건 어려운 실정입니다. 관리자 지정도 저희가 지금 현재는 직원으로서 담당해야지 다른 업무도 보면서 그걸 하지 우리가 계속해서 그걸 지켜보면서 관리한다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.
무더위 쉼터로 지정된 또 다른 지역의 동주민센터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. 공식적으로는 무더위 쉼터가 미운영이다 보니 방역관리는 소홀한 상황입니다.
무더위 쉼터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런 어떤 운영 방침이라든가 이게 안 나왔어요.
서울의 무더위 쉼터가 임시 휴관 또는 미운영이라고는 하지만 깜깜이 운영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철저한 방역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.